저는 삼십 년 동안 농업을 해온 삼가에 살고 있는 고주석입니다. 원래는 엘에스 플러스 모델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엑스피를 써보니 논이나 밭에, 축사에도 딱 쓰기 좋게 나오더라고요. 공간도 넓고 자리도 편해서 안락하고 타기가 참 쉬워요. 로타리 작업 때문에 오랫동안 작업을 하는데 아주 편안합니다. 연비 좋고 힘 좋고 짧은 회전 반경이 다른 트랙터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좋더라고요. 플러스보다 탁 트인 시야 때문에 로드 작업도 아주 편리합니다. 뒤를 보면서 작업하는데 의자가 회전하는 구조여서 작업 시 뒤를 보기가 아주 편하고 소음도 개선돼서 캐빈 안이 아주 아늑합니다. 특히 에어컨이 있어 작업 후 청소하기가 정말 편해졌습니다. 힘도 좋고 기능도 많고 친환경 엔진을 장착한 엑스피를 적극 추천합니다.